네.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입니다. 오랜만에 소통관에 와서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기자 여러분들께 나눠주셨던 기자회견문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내란죄에 대한 검찰 수사 중단 촉구, 특검법 조서 통과 시까지 국수본이 수사해야 된다. 검찰청법 법상 형법 제123조 직권남용죄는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이 아닙니다. 직권남용죄도 대상이 아닌데 이와 관련된 사건으로 내란죄를 수사한다는 것은 더욱더 어불성설입니다. 2022년 5월 국회는 검찰청법 4조를 개정했습니다. 검사의 직접 수사 대상을 선거공직자 대형 참사 방위산업 4대 범죄를 삭제하고 경제부패 범죄에 한정했습니다. 당시 한동훈 장관은 검사의 수사권 침해가 반헌법적이라며 헌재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헌재는 검사의 수사 소추권이 헌법상 권한이 아닌 입법사항이며 검찰에만 독점적으로 부여된 것이 아니라며 청구를 각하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국회의 입법 헌재 결정을 무시하고 검찰청법 제4조를 껍데기로 만드는 시행령을 만들었습니다. 헌법 제75조의 위임입법의 한계를 벗어난 위헌적인 시행령입니다. 소위 국회를 무시하는 시행령 정치를 시작한 것입니다. 한동훈 장관은 사법질서 방해죄라는 명목으로 위증교사죄를 시행령에 추가로 넣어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검찰이 직접 수사 기소했습니다. 정당법 50조 위반도 집어넣어서 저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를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 김영철, 최재훈, 전임이 김영철, 지금은 최재훈인데 둘 다 탄핵 소추가 되었습니다. 직접 인지수사 기소했습니다. 이에 송영길, 이재명 모두 재판부에 검찰청법 4조 1항 위반을 주장하며 공소기각 판결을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지난 11월 25일 이재명 대표 위증교사 관련 서울중앙지법 34형사부 2023년 고합 927 판결문에서 김동현 재판장은 경제부패 범죄 등을 예시적 규정으로 보고 위증교사죄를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김동현 재판장은 국회가 명시적으로 삭제한 공직자 선거 대형 참사 방위산업 이 네 가지는 검찰의 직접 수사가 될 수 없다는 것을 판시한 것입니다. 따라서 공직자 선거에 관한 형법 제7장 공무원 직무에 관한 죄, 즉 지금 검사들이 주장하고 있는 123조 직권남용죄는 공직자에 관한 죄로 검사의 수사 대상이 아닙니다. 정당법 50조 전당대회 선거 관련 범죄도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돈봉투 사건 수사는 검찰청법 4조 1항 위반인 것입니다.
이러한 범죄를, 선거 관련 범죄를 시행령에 집어넣은 것은 헌법 74조 위반이고 헌법 제40조 국회 입법권의 침탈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과 윤석열 사단 특수부 검사들은 검찰 범죄 카르텔로 윤석열 내란 수괴의 방조범이자 탄핵소추 대상입니다. 이번 윤석열 비상계엄을 통한 내란 행위는 김건희 범죄 은닉과 방탄계엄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증거가 차고 넘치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문제를 검찰이 제대로 수사 기소했다면 내란 행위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박성재 장관, 심우정 총장의 암묵적 동의 지시하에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4차장, 최재훈 반부패 수사 2부장이 공모하여 노골적으로 증거를 은폐하고 직무를 유기, 심지어 국민을 상대로 허위 수사 결과 발표까지 하면서 검사의 직무를 배신한 행위를 하여 탄핵소추되었습니다. 박성재 장관은 12월 3일 내란 시도 비상계엄 논의 국무회의 시 사실상 대통령의 법무참모로서 내란 행위를 방조했습니다. 심우정 총장은 서울중앙지검에 대한 수사지휘권이 배제되었다는 이유로 일단 이번 탄핵소추에 유보되었습니다. 심우정 총장은 내란죄 수사에 대한 손을 떼고 내란의 핵심 원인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김건희를 구속 기소해야 합니다. 심우정 총장이 갑자기 특수본을 꾸려서 내란죄 관련 수사를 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전에 서울고검에 항고 계류 중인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원칙대로 처리할 것을 촉구합니다. 추미애 장관의 수사 지휘는 서울중앙지검 수사에 한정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강욱 씨가 항고에서 서울고검에 가 있는 사건은 추미애 장관의 수사, 검찰총장의 수사 배제 대상이 아닙니다. 심우정 총장도 국회에서 항고 사건 수사 지휘를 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약속한 대로 김건희 소환조사 구속 기소하는 것이 지금 심우정 검찰이 해야 될 임무입니다. 국민과 국회의 힘으로 막은 비상계엄을 빙자한 내란 사태를 이용하여 비겁하게 이제야 죽어가는 권력을 수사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검찰의 수사권 범위를 확대하는 기회로 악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1979년 11.6으로 박정희 대통령 유고시 합동수사본부를 장악한 전두환이 12.12 쿠데타로 서울의 봄을 짓밟았던 트라우마가 생각납니다. 검찰 내란 세력의 제2의 쿠데타에 의심이 듭니다. 이것은 국회 입법권을 침해한 한동훈의 위헌적 시행령을 그대로 시행하겠다는 것이며 내란 세력이 무장병력으로 국회를 침탈한 것처럼 위헌적 시행령으로 국회의 입법권을 침탈하는 반헌법적 행위입니다. 국회 특검법 통과, 특검 수사할 때까지 국수본이 수사를 맡아야 합니다. 민주당은 오늘 법사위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삼성설 특검법과 일반 특검법을 통과시켜 신속하게 특검을 출발시킬 예정입니다. 대통령이 일반 특검법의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만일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한동훈 대표가 말한 대로 대통령 직무정지는 대국민 사기가 되는 것이고 여당은 제2요구안 표결에 재의결에 참석해서 통과시켜야 할 것입니다.
특검 출범 전까지는 국수본이 중심이 되어 신속한 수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검찰은 국수본의 압수수색 구속영장 신청을 적극 수용, 법원에 청구해야 할 것입니다. 국수본은 사명감을 가지고 필사즉생의 각오로 신속한 내란죄 수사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검경 수사권 분리를 추진해온 지금까지 성과를 모두 무너뜨리고 다시 검찰에 종속되는 노예의 길을 갈 것인가, 경찰이 당당한 수사의 주체로 설 것인가, 여러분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법원이 반헌법적인 시행령에 기초한 검찰의 직접 수사와 이에 기초한 압수수색 영장 등을 기각하고 국수본이 신청한 영장 청구를 심사 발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사기관 간의 충돌은 법원이 정리해 줘야 합니다. 중복 영장 청구를 할 경우 검찰이 직접 수사한 영장은 각하시키고 국수본은 내란죄, 공수처의 직권남용죄 수사에 기초한 영장 청구만을 심사해 줘야 할 것입니다. 만일 지금처럼 검찰 특수본이 검찰청법 4조를 노골적으로 위반하여 내란 사범을 직접 수사한다면 나중에 법령 위반으로 위반된 수사 기소가 되어서 대법원에 가면 형사소송법 제327조 제2호 법령을 위반한 공소제기로 판단이 되어서 공소기각이나 무죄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새벽 1시 반 자진해서 검찰에 출두하여 체포된 것은 국수본의 체포를 피해 내란 동조 세력인 검찰에 의탁해서 증거를 조작하고 나중에 위법 수사 기소로 무죄를 받기 위한 검찰과의 공모로 의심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덕수 총리 한동훈 대표 국정운영은 반헌법적 조치로 윤석열 내란 수괴의 생명을 연장하고 제2의 내란을 준비하는 시간을 줄 뿐입니다. 질서 있는 퇴진은 탄핵입니다. 대통령 직위를 유지하면서 대통령 권한을 정지시킬 수가 없습니다. 한덕수 한동훈의 국정운영은 강도범의 체포를 막아준 대가로 그 방조범이 작물을 뺏어가는 것과 다름없는 반헌법적인 역쿠데타입니다. 한동훈 대표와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12.3 내란 당시 공범행위로 조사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은 비겁하게 무책임하게 국회도 아니고 우리 당, 즉 국힘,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대통령 권한을 국민 앞에 반성하고 사임하기는커녕 사유물처럼 탄핵을 막기 위한 임시방편으로 한동훈 대표에게 팔아먹었습니다. 이것 하나만으로 헌법 위반과 대통령직 포기로 탄핵 사유입니다. 국민의 군대를 북한 사태로 속여서 동원해서 대한민국 심장 국회에 총을 들고 난입하게 한 윤석열 반란 수괴는 즉시 체포되어야 합니다. 국수본은 조직의 명운을 걸고 적극적인 수사에 임하고 검찰 특수본이 방해할 경우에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여 적극적으로 수사권을 수호하기를 바라겠습니다.
2014년 12월 19일 헌법재판소는 통합진보당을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된다고 정당 해산 결정을 내렸습니다. 총이나 무력을 동원하는 것도 아니고 실행계획 능력도 없는데 경기 동부연합 당원들의 제1번 토론 내용을 근거로 체제 전복을 시도했다고 통합진보당을 해산시켰습니다. 내란 음모죄로 기소했지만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12.3 내란 사태는 국민의당 1호 당원인 윤석열 국군 통수권자가 707 특수부대와 HID 북파 공작원 부대까지 동원하여 국가 권력의 3대 축의 하나인 국회 본관과 선관위를 무장 난입하고 또 이를 방조했던 것입니다. 내란 범죄 수괴에 대한 탄핵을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명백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어긴 정당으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모면하려면 국민의힘은 이준석 대표를 제명했는데 이와 비교가 안 되는 내란 범죄 행위를 한 1호 당원 윤석열을 즉각 국민의힘에서 제명 처리하고 탄핵에 적극 협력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이었습니다. 기자님들의 질문은 백풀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